한미 정상회담 보셨나요? 부정선거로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을 미국에서 인정하지 않는다? 멧돼지 구출하러 온다던 트럼프는 이재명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푹 빠진 듯 행동했습니다. 멋진 이재명의 칭찬 드리블에 해벌쭉한 트럼프가 눈에 띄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피스메이커가 되시고 저는 페이스메이커가 되겠다. 트러블메이커 빤스윤은 따라할 수도 없는 외교 토크 수준. 오십 분간의 회담에서 서로를 칭찬하고 존중하는 모습에 그동안 다른 정상들과의 만남과는 전혀 다른 트럼프였습니다. 이재명의 탁월한 외교 능력에 지지율이 십삼 퍼센트 올라 신난 이시바도 이잼홀릭인데 트럼프까지 이잼홀릭. 이천이십이 년에 바이든과의 만남 후 바이든 날리면이라면서 뒷담화를 했던 빤스윤과의 그 외교 참사를 생각하면 한숨이 나오는데 이건 뭐 너무 압도적 차이라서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빤스윤 옹호하는 해파리분들 아직도 현실 부정 중인가요? 하긴 실무 방문이랑 국빈 방문도 구분 못하니 하루라도 멍청한 소리 뱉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죠? 빤스윤의 건의까지 구속되고 국짐은 무너져가고. 그런데 우리 이재명 대통령 되신 지 아직 삼 개월도 안 되었네요. 아, 행복해라. 해파리분들 열폭으로 집단 폐사되면 안 되니까 오늘은 이 정도면 긁어줄게요. 아, 그리고 도라이 전한길이 밀어준 장틀러씨 당대표 축하해요. 이제 전한길 당인가?